봄처녀 재오시네, 새 풀옷을 입으셨네. 이제 어디를 둘러봐도 이 봄이 왔음을 물씬 느끼는데요. 이 봄에 맛볼 수 있는 맛은 어떤 맛이 있을까요?
따뜻한 봄 햇살이 내려쬐는 이맘때 식욕을 돋우는 산나물이 있습니다. 겨우내 얼었던 땅을 뚫고 봄 기운 가득 땅 기운 듬뿍 머금고 나온 봄나물들. 파릇파릇한 모습만 봐도 활력과 싱그러움이 느껴지는데요. 지금 강원도 들녘은 산나물의 계절, 향기에 취하고 맛에 취하고 두 번 취해버린 봄나물 만나러 인제로 가보시죠. 산나물의 고장 인제, 깊은 산 맑은 물을 자랑하며 싱싱한 자연을 선물하는 곳입니다. 나른했던 몸과 마음에 활력을 줄 봄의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뭘까요?
어머니!
네, 예.
안녕하세요. <gasps> 이 많은 게 다 뭐예요?
곰치예요.
<gasps> 곰치요?
산나물, 봄나물의 제왕이라고 하는 곰취입니다. 향긋한 향기가 먼저 반기는데요. 맛에 반하고 향긋함에 또 한 번 반한다는 곰취. 지금이 딱 곰취 제철입니다. 잃었던 입맛과 활력을 찾아주는 봄나물 곰취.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면서 요즘 아주 바쁘다고 합니다.
일손이 모자라서 곰치를 제때 꺾어야 되는데 못 꺾어서 많이 늦게까지 일해요.
아니, 이렇게 넓은데 지금 이렇게 혼자서만 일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외국인 노동자가 없어서 이렇게 혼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일손이 모자라 어려움을 겪고 있어 제가 직접 나섰습니다. 곰취를 따보는 건 처음이었는데요. 한 입, 두 입 곰취를 따면서 싱그러운 자연을 느낄 수 있습니다. 뿌리부터 잎까지 버릴 게 없는 곰취.
그냥 따서 이렇게 잡숴보세요. 맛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줄기라든지 이파리 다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네, 다 먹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먹어보세요. 아유, 맛있어. 맛있죠?
향이 바로 올라오네요, 이 향이.
네, 무농약 그냥 밭에서 뜯어서 그냥 먹어도 돼요.
진짜 봄을 너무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푸른 잔디 풀 위로 봄바람은 불고 아지랭이 잔잔히 끼었던 날, 나물 캐는 처녀는 언덕 위로 다니며 곤나물 찾나니 어여쁘다 그 손목.
인제에서 신소득 작물로 자리매김한 작물이 있는데요. 바로 아스파라거스입니다. 땅을 뚫고 올라와 쑥쑥 잘 자랐죠?
제가 나물 캐는 처녀라는 노래를 불러봤는데 지금 여기에 나물 캐는 처녀가 없는 것 같아요.
예, 나물 캐는 처녀는 없고 할머니밖에 없어요, 농촌에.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농사 좀 많이 짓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농산물 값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농사를 안 질라 그러지, 젊은 사람들이요. 그래서 할머니들밖에 없어요.
지금은 나물 캐는 할머니가 되셨지만 그래도 왕년에는 나물 캐는 처녀셨잖아요. 그래서 그때 지금 아버님 만나신 거죠?
<laughs> 그랬지요. 뭐 저 처녀 때는 뭐 젊었지. 그랬지만 지금은 이제 농사 많이 짓다 보니까는 이렇게 할머니가 됐어요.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냉이나 곰취가 식탁에 올라오면 아, 봄이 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서양에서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아스파라거스라고 합니다.
이 아스파라거스 오늘 실물로 처음 봤는데 이게 요즘 유망받는 그런 농작물이라고 하던데요?
예, 요즘 이게 간에 회복이 좋고 피로 회복이 좋다고 해서 많이들 찾긴 찾더라고요. 그래서 이 저희 동네도 많이 이게 심기 시작해서 이제 저희는 올해 같은 게 처음 출하하는 거여서 어떻게 잘 될지 모르겠네요.
또 다른 들녘, 초록빛 잎들이 무성한데요. 3월에서 5월이 제철인 산마늘. 마늘의 알싸한 맛과 향이 묘하게 느껴지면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산나물입니다.
저는 사실 산나물이라고 하셔가지고 야트막한 산에서 이게 조금만 이렇게 하시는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규모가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예, 입산 금지를 하다 보니까 점봉산에서 옛날에는 많이 이렇게 거기 가서 채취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입산을 못하게 하니까 그 씨를 받아다가 여기서 이제 내려와 가지고 여기 와서 이제 심어서 이제 이 농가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인제 산나물이 왜 이렇게 유명한 거예요?
여기가 아주 청정 지역이지 않습니까? 아주 진짜 산 바로 밑에 동네에 아주 공기 좋고 물 좋고 아주 그런 데서 기르는 거라서 진짜 맛있습니다.
산에서 자생하던 나물이었지만 지금은 대규모 시설 재배를 통해 상품화하고 있는데요.
무농약, 무공해, 친환경 농법으로 명품이 됐습니다.
이렇게 수확한 산마늘이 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예, 우리 인제군에서 이 마을에 그 산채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공동으로 다 지어주신 그 공동 선별장이 있습니다.
인제 사계절 농산물 유통센터입니다. 계절별로 생산되는 농산물을 선별하고 유통할 수 있는 곳인데요. 찾는 곳은 많고 일손은 부족하다 보니 요즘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데요. 특히 코로나19 때문에 취소된 봄나물 축제를 대신해 인제 온라인 농특산물 쇼핑몰 인제장터에서 산나물 세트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곰취, 산마늘, 아스파라거스가 들어있는 명품 산채 꾸러미.
그러면 인제의 이런 싱싱한 나물들을 집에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지금 이제 우체국이나 이런 데서 홍보도 해주고 또 작년에나 해마다 받으셨던 분들이 인제곰치나 이 산나물이 좋다고 계속 주문들이 들어오고 계시네요. 근데 여기가 좀 고냉지다 보다니까 날씨가 추워서 제때제때 작물이 조금 못 나와요. 하지만 산나물은 너무 싱싱합니다.
자, 드디어 그 시간이 왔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산나물의 맛을 볼 차례인데요. 저의 몸에 활력을 줄 자연의 맛!
<laughs> 아니 어머니, 인제에 오면은 이 산채 음식들을 꼭 먹어보라는데 이거 대체 이렇게 왜 이렇게 유명한 거예요, 산채 음식이?
예. 여기 산이 높잖아요. 산이 높아서 요 점봉산에서 나는 나물들. 요즘에 아주 나물이 아직 점봉산에서는 아직 안 나오지만 요 가까운 데서 많이 나와요. 이게 다 여기서 나는 나물이에요. 예.
그럼 오늘 비빔밥?
예, 여기 예, 비빔밥 맛있어요.
저 비빔밥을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예. 네. <laughs> 한번 잡숴보세요.
<laughs> 그럴까요?
여기 골고루 넣어가지고 예, 예.
하나씩. 네네.
인제의 산을 옮겨놓은 듯 각종 산나물 반찬이 가득한데요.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기분입니다. 갖은 산나물과 밥을 넣어 비비고 비비고 쌉싸름하면서도 향긋한 산나물, 산나물 특유의 향과 풍미가 느껴지는데요. 어머님의 손맛까지 더해지면서 산나물 비빔밥 완성! 아, 진짜 꿀맛이라는 게 이런 맛 아닐까요?
사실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자라와가지고 나물을 진짜 많이 먹어봤거든요.
예.
근데 할머니 죄송해요. 여기가 더 맛있어. 어떡해.
<laughs>
<laughs> 진짜 맛있어요.
요 곰치에다가 이렇게 나물을 싸가지고 여기다 싸서 이건 집에서 직접 만든 된장이거든요.
네. 된장이요?
예.
이번엔 곰치쌈! 곰치의 향과 맛을 그대로 살려 야무지게 한 입!
지금 코로 봄내음이 꽉 퍼지는데 정말 인제에 왔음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예.
곰취쌈은 뭐니뭐니 해도 고기와 함께 먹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데요. 먼저 맛있는 음식을 해주신 어머님 한 입! 역시 최고죠? 싱그러운 자연의 맛, 맛있어서 기분 좋고 건강까지 좋아지는 것 같아요. 먹고 먹고 또 먹어도 다시 생각나는 맛입니다.
제가 요즘 사실 입맛이 정말 없었는데 지금 이 인제에 와서 이 많은 산나물들을 먹고 잃어버린 입맛을 찾은 것 같아요!
봄 내음으로 가득한 이 계절, 지금 강원도 인제는 온통 산나물 세상입니다. 건강과 활력을 찾아줄 인제 산나물. 나른한 봄날 입맛이 없다면 오늘 저녁 식탁에 산나물 어떠세요?
인제 곰취 맛있습니다. 많이 드세요.
건강에 좋은 인제 산마늘 최고입니다.
청정 인제 산나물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팔짱을 끼고 돌뿌리 차며 누구를 기다리나 총각 20세.